브이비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수익맨 가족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여러분들의 수익맨 다비드입니다. 수익맨은 개인 투자자들이 모르는 핵심 재료들과 상한가나 급등이 가능한 급등 예상 종목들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을 잘 모르는 초보 투자자분들과 주식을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주린이 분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필수 아이템, 저희 수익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시작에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는 항상 질 좋은 컨텐츠와 좋은 종목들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익맨 가족분들이 매매하는 모든 종목들이 상한가, 연상한가, 점상한가 가기를 기원합니다. 자, 수아 우리 수익맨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다비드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칠월 오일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장이 마감이 됐고요. 제가 지난 바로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우리 게임주들, 카카오 게임즈가 지난 금요일 날에는 슈퍼 급등을 했는데 오늘은 엠게임이 후속으로 터졌습니다. 장중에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상승률을 달려주면서 참고하신 분들께는 좋은 수익률로 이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이 기운을 받아서 또 좋은 종목들을 골라드리고 또 좋은 정보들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작 전에 좋아요 버튼 누르고 열심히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론에 앞서서 우리 수익맨에서 제공해드리는 좋은 정보들과 좋은 내용들을 이백 퍼센트 활용해서 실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로 쭉쭉쭉쭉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 주식의 정점 어플리케이션 이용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여러분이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더보기 버튼이 있고 거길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제 설치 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셔가지고 여기 설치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주식의 정점 어플리케이션이 설치가 되는데, 이 주식의 정점 어플리케이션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저 다비드 전문가가 직접 운영을 해드리는 무료 주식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집중 분석, 강의 노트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시면은 정치 테마, 파이브지 테마, 이차전지, 수소, 반도체, 화장품 이렇게 이제 업종별로 공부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오늘의 특징주 이렇게 해서 오늘 어떤 종목이 왜 올랐는지, 어떤 게 주인공이 됐었는지, 그리고 아래쪽에는 오늘 시장에 대한 이런 평들, 어떤 걸 주목하는 게 좋겠는지 이런 글들이 쭉쭉쭉쭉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요즘에 우리 주식의 정점 어플리케이션이 이 추천주 때문에 굉장히 좀 핫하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날짜마다 해서 오늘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이렇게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월 삼십일 날 매매해보세요 하고 추천드렸던 카카오게임즈 뭐 매수 가격 나와 있고요. 목표가, 손절가, 그 다음에 참고하셔야 되는 기술적인 분석 뭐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참고하셔서 뭐 카카오게임즈 이렇게 보시면은 금요일 날 이십칠 퍼센트, 오늘 장중에 십육 퍼센트 추가적인 상승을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날 대비해서 뭐 굉장히 좀 좋은 퍼포먼스가 나와줬었죠. 그래서 이런 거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이제 수익 나는데 참고를 좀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또 이제 댓글들도 많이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좋은 종목들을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또 매매를 하다 보면은 뭐 승률이 또 백 퍼센트가 나올 수는 없겠죠. 그래서 뭐 중앙백신 같은 경우는 저는 좋게 보고 알려드렸는데 아쉽게 또 이렇게 좀 밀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수익맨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했던 내용대로 이렇게 이제 뭐 기준선 잡아가지고 손절 처리를 좀 깔끔하게 하시고, 뭐 질질 끌고 가는 것보다는 아니다 싶은 종목들은 또 빠르게 짧게 쳐내서 또 새로운 종목으로 또 수익을 도전을 하는 게 좋겠죠. 그랬더니 이제 오늘 올려드렸던 뭐 덕산 하이메탈 같은 경우도 충분히 또 급등을 해주면서 오늘 또 참고하시고 수익을 내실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뭐 상방 브이아이까지 좀 걸려버리면서 그래도 좀 좋게 잘 흘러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고 매매를 하셔서 실제 수익으로 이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특히나 이제 초보 투자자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이 주식의 정점 어플리케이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많은 도움을 받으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뭐 덕산 하이메탈로 수익 내신 분들은 축하 많이 드리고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차트 강의를 쭉쭉쭉쭉 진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뭐 여러가지 뭐 캔들 아니면은 뭐 거래량 뭐 아니면 뭐 조건 검색식 아니면 뭐 수급 이런 것들도 많이 보여드리고 많이 알려드리고 하는데, 오늘은 좀 색다른 거를 좀 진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조지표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보조지표. 제가 보통 보조지표를 별로 쓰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약간 좀 후행성 보조지표들이 대부분이고 그런 부분들이 저랑 좀 맞지 않아서 막 차트를 화려하게 두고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권장을 드리고 제가 이제 좀 매매를 하면서 차트를 보면서 참고할 때 쓰는 유일한 보조지표인 볼린저 밴드라는 것을 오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건지 잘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볼린저 밴드가 난 뭔지 몰라요, 처음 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좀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열심히 잘 따라오시고, 설정하는 방법 요거부터 먼저 안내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는 건지 뭘 보는 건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저는 지금 화면이 녹화되고 있는 차트는 키움증권의 영웅문 사라는 에이치티에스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은 뭐 다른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를 쓰고 계실 수도 있겠으나 뭐 거의 다 비슷비슷하게 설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기 영웅문 쓰시는 분들은 여기를 클릭을 좀 해볼게요. 여기를 클릭을 하셔서 여기 메뉴 항목 검색 부분이 나오죠. 그럼 여기다가 볼린저 밴드 비오엘이라고만 써도 여기 이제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볼린저 밴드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를 우리는 이제 클릭을 할게요. 더블 클릭을 하면은 차트에 이렇게 이제 새로운 선이 생겼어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면은 여기 차트 이 화면에다가 오른쪽 클릭을 해서 지표 추가라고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에 아래쪽으로 좀만 내려오면 되겠네요. 여기 이제 볼린저 밴드라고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적용을 눌러도 방금 한 거랑 똑같은 그림이 나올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오늘 처음 설정하시는 분들은 저랑 좀 다르게 이제 나올 건데, 자, 여기에서 위쪽에 상한선, 하한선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를 더블 클릭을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그 처음 설정하시는 분들은 중심선이랑 해서 이제 같이 이렇게 선이 세 개가 생기실 거거든요. 근데 저는 중심선은 일단은 지워버렸고요. 상한선과 하한선만 이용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period에 이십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심선 여기다 이십이라고 설정을 하면은 중심선 자체가 제 차트에 설정되어 있는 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랑 이제 같이 똑같은 그림을 그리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이제 중심선이 되는 거예요. 근데 굳이 뭐 중심선을 저는 볼린저 밴드에서 이렇게 봐야 될 항목이 아니라 우리는 상한선과 하한선을 보통 많이 보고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차트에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이제 제외를 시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표 설정 조건에서 디원에는 이제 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지금 표준 편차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시그마라고 해서 과거에 수학 공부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이게 이제 지금 정규 분포가 요렇게 된 그 그래프도 한 번씩 보셨죠. 그래서 이게 이제 통계학에서 이제 배우는 건데 중심선을 기준으로 이 시그마 하면은 대략 구십오 퍼센트의 이제 신뢰도로 이 안쪽에 들어올 확률이 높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수학 공부를 하러 온 게 아니잖아요. 좀 보기만 해도 약간 좀 어려운 내용이죠. 그래서 이 볼린저 밴드를 해석을 할 때 이렇게 이제 이십, 그 다음에 이 시그마 하면 이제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제 신뢰 구간들이 나오는데, 주가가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과 하한선 안에 머물 가능성이, 머물 확률을 전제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중요한 거 아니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시면은 그냥 이제 패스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설정하는 방법 중에 저는 중심선은 여기 체크를 풀어서 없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상한선과 하한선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상으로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고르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가 스타일을 점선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왜냐면은 이동평균선이랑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이동평균선이랑 구분을 하기 위해서 저는 이거 일 포인트 빨간색의 스타일은 점선으로 해가지고 설정을 했어요. 요거는 뭐 이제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랑 비슷한 차트를 여러분들이 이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설정해서 차트에 보니까 이런 실선들이 생겼습니다. 요것이 뭔데 요것을 왜 설정을 하게 시켰지? 라고 해서 본다라고 하면은 볼린저 밴드는 특성들을 제가 몇 개만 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는 주가가 이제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 조용하게 위아래 변동성이 좀 적게 나왔을 때는 위쪽 상단과 하단선의 밴드의 폭이 좁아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좁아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목을 한번 해봐야 될 것은 밴드의 폭이라고 하면은 상한선과 하한선과의 거리, 밴드의 폭이 좁아진다면 주가는 조만간 큰 방향성을 줄 가능성이 크다. 아, 이거를 일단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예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큰 움직임이 없을 때 밴드의 폭이 여기서는 상한선과 하한선까지 거리가 요만큼이 되죠. 밴드의 폭이 상당히 상대적으로 넓습니다. 근데 다시 이제 주가가 조금 움직임을 좀 조용하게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밴드의 폭이 좁아졌어요. 그럼 이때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주가의 밴드 폭이 좁아지면은 조만간 이제 방향성을 좀 크게 만들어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근데 여기서 밴드의 폭이 좁아졌을 때 주가가 보통 요 위아래로 이렇게 이제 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밴드의 폭을 좁혀놓은 상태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돌파하는 그림들이 나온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다음에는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습니다. 반면에 만약에 이렇게 흘러가고 있었는데 밴드의 폭을 음봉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은 변동성을 키울 가능성이 크단데 방향성이 아래쪽이니까 무너질 가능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밴드의 폭이 좁아지면은 뭐 올라간다라고 표현을 한 게 아니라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제 표현을 한 게, 그게 방향성이 돌파가 되는 게 위쪽인지 아래쪽인지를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돌파가 된다라고 하면은 밴드 폭이 다시 넓어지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커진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면서 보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보시는 거고, 원래는 이제 볼린저 밴드를 뭐 이제 책에서 보신다던가 뭐 아니면 뭐 이거를 이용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이제 글들을 이제 보신다라고 하면은, 아까 제가 처음에 전제로 말씀을 드렸던 게 이게 이제 그 신뢰도 구간이에요. 상단선과 하단선. 그래서 뭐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여기에서 이제 이 밴드폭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이제 가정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밴드의 폭이 아래쪽에서 노는 거니까 아래에서 매수하면은, 그러니까 밴드 폭을 아래쪽으로 이제 터치했을 때 매수해서 밴드 폭 상단에서 뭐 이런 자리에서 매도한다. 아니면은 뭐 상단에서 올라갔을 때는 이제 내려올 가능성이 크니까 여기서는 이제 좀 뭐 차익 실현한다던가 종목을 매수하지 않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하되, 그 다음에 항상 저점이랑 뭐 밴드의 하단 폭에 있을 때는 종목을 매수를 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해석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렇게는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뭐 종목의 움직임마다 이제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긴 한데, 물론 이런 식으로 밴드 하단 터치하고 그 다음에 밴드 상단처럼 상단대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들도 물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에만 너무 맹신을 해서 보다 보면은 이게 그 밴드를 위쪽으로 뚫고 돌파를 했었을 때 계속해서 상승 랠리가 나오는 것처럼, 반면에 이제 밴드의 하단폭을 이탈하거나 혹은 여기 이제 터치를 계속해서 이제 붙여주는 구간들이 나오죠. 근데 그 이후에 이 하단선을 타고 이런 식으로 질질 빠지면서 계속해서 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어 여기 밴드 하단폭이네. 근데 요거를 보고 이제 매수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아래쪽으로 질질 끌고 가는 경우들이 물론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단폭에서 매수해서 상단으로 가져가라, 이거는 별로 이용할 만한 내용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예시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밴드 폭이, 그러니까 상단과 하단 폭이 좁아졌다가 아래쪽으로 이탈하니까 와르르 무너지는 이런 케이스가 됐죠. 그래서 우리는 밴드가 하단 폭에 있었을 때 종목 자체를 볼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밴드가 좁혀진 상황에서 아래쪽으로 이탈이 됐을 때는 변동성을 크게 키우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위아래의 변동폭이 상대적으로 과거보다는 좁아졌는데 위쪽으로 돌파하려고 시도하거나 돌파가 나온 종목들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올라갈 가능성이 점점 커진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찾고 거기에 맞는 종목들을 우리가 이제 골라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자, 여기서도 이제 예제 차트를 보시면은 이쪽 구간에서는 밴드폭이 요만큼 멀어졌다가 상단선과 하단선의 밴드폭이 다시 좁아지는 구간들이 나왔어요. 그랬는데 여기서 하단선 터치하고 이럴 땐 보실 필요가 없다 그랬죠. 근데 위쪽으로 툭툭 찌르다가 위쪽으로 이렇게 돌파하고 그 다음 위쪽으로 넘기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다 보니까 주가의 방향성이 위쪽으로 빠르게 잡힙니다. 그럼 이런 구간들을 잘 이용해서 이런 자리에서만 매수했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매수를 치고 먹고 빠지고 하는 데는 충분히 또 많은 보조지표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패턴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볼린저 밴드를 보려고 한다면은 밴드폭이 상대적으로 좁아진 상황에서 위쪽 공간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보일 때 이런 종목들을 보는 게 저는 좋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예제 종목들을 몇 개를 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밴드폭이 넓어졌어요. 그죠? 여기서 이제 한번 급등을 하면서 밴드폭이 넓어졌다가 다시 이제 횡보 구간들을 보이면서 밴드폭이 확 줄어들었죠. 확 줄어들고 여기에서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자, 집중. 자, 여기서도 밴드폭의 위쪽을 한번 두들깁니다.
여기서도 위쪽을 한번 두들겨요. 여기서도 위쪽을 한번 두들겨요. 하단에서는 약간의 좀 거리를 두고 지금은 상방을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는 와중에 밴드폭은 위아래로 좁아졌습니다. 그럼 얘는 이제 올라가려고 좀 액션을 보이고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는데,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툭툭툭툭 두드리는 종목들을 돌파가 안 나왔을 때 아니면 조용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은 위쪽으로 찌르면서 방향성을 이렇게 위쪽으로 바꿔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럼 이런 식의 패턴을 보여주는 종목, 폭이 좁아졌고 위쪽을 두들기는 종목을 잘 매수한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술적인 요건들이 이제 나에게 잡힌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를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한번 볼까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과거에 움직임이 나왔었던 구간에서 밴드폭이 상대적으로 좁아졌습니다. 근데 지금 상방으로 확실한 돌파는 안 났지만 상단을 툭툭툭툭툭툭 찌르면서 위쪽으로 올라가려는 액션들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향성에 대한 그 계속해서 이제 좀 나의 끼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하단선과는 어느 정도 이제 좀 거리를 두고 있는 상황에서 위쪽으로 툭툭 찌르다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돌파가 되는 시점에서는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위쪽으로 확 끌어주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한테 직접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을 드렸었던 그런 종목들도 이러한 패턴에 포착이 돼서 상방으로 잘 날렸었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시청자분들께서 내가 볼린저 밴드를 이용하고 설정을 해서 보려고 한다면은 제가 방금 알려드렸던 이런 패턴들을 한번 눈여겨보시면은 좋겠다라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보조지표를 알아봤고요. 지금 뭐 시장이 막 적극적으로 덤벼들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나 지금 분명히 시장이 많이 하락을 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또 이제 거기에 반등하는 종목들과 지수는 다시 회귀를 하기 때문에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종목들이 반등하는 부분에서도 속도 차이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어떤 종목을 선택하지 했을 때 올라가는 종목들의 이런 특성들을 알고 이런 종목들이 그 다음에 잘 튄다라는 걸 안다고 하면은 우리가 또 다음에 또 공격적으로 매수해야 될 시장에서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강의 내용을 토대로 어, 올려드렸던 덕산 하이메탈 이런 것도 보시면은 과거 대비해서 밴드 상단폭과 하단폭이 좁아지는 이런 구간들을 거쳤는데, 그때 이제 아래쪽에서 이때 이후로는 상단을 터치한 적이 없잖아요. 여기서 이제 한번 뚫는 모습이라던가 위쪽으로 찌르려는 입질들을 계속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위쪽을 이제 갖다 붙이고 여기에서 위쪽으로 돌파가 되다 보니까 오늘 평상시보다 많은 거래량을 동반해서 강력한 양봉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공부하신 내용으로도 우리가 지금 매매하는 종목들을 충분히 좀 해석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거 외에 뭐 지금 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는 그런 종목들은 뭐 한미 반도체 이런 종목도 지난번에 밴드 상단 터치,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찌르고 찌르는 폭의 간격이 짧, 짧아졌다가 지난 금요일 날에는 돌파, 오늘은 아래쪽으로 밀렸으나 밴드 상단 위쪽에서 지지하는 요런 패턴을 좀 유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요런 거는 뭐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뭐 케이엠에이치 하이텍 요런 종목도 밴드 상단과 하단폭을 줄이려는 시도를 하고 위쪽에서 툭툭툭툭 찌르다가 오늘 돌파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요런 거는 이제 차트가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그런 이제 밴드 상단 돌파가 되는 거고요. 뭐 그 다음에 미스터 블루 요런 종목도 상단폭과 하단폭을 줄여놓은 그런 상황에서 위쪽으로 좀 돌파하는 패턴이 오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오늘 배운 볼린저 밴드 뭐 이론에 의해서 본다라고 하면은 어, 기술적인 차트 관심주가 될 수 있겠고 추후에 추가 상승이 가능한 예쁜 종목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해드렸던 강의와 내용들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 버튼 꾹꾹꾹꾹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항상 뭐 종목이면 종목, 테마면 테마, 아니면 오늘같이 뭐 차트 강의면 강의, 좋은 내용들을 항상 또 화끈하게 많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많이 해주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항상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또 중수 이상의 고수가 될 때까지 스스로 좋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을 때까지 항상 노력하고 겸손하게 공부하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시장에서도 대박내고 수익 많이 내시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